2015년 8월 8일 토요일입니다. 다음은 땡망 자매님의 글입니다. 이번 주 초에 집에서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저번에 봤던 환상을 이어서 보여주셨습니다. 환상에서 초원에 있었고 저번처럼 천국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가는 길에 오른편에 긴 흰색 테이블이 있었고 의자에 천사가 앉아 있었습니다. 천사한테 가보니 천사가 시험을 치실 겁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리고 시험을 쳐서 통과하면 예수님의 긍휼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칠래요? 라고 대답하니 천사가 작은 빨간 티켓같이 생긴 종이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종이에 내 이름을 적었습니다. 아마 시험을 치는 사람의 명단 같았습니다. 그 표를 가지고 가던 길을 계속 가면 됩니다. 고 말했습니다. 알겠다고 대답하고 길을 가는데 한 까만 마귀가 와서 공격을 했습니다. 잘 기억 안 나지만 내가 갑옷 같은 것을 입고 싸웠던 것 같습니다. 오래 싸운 후에 마귀가 물러가고 가던 길을 계속 갔습니다. 가는 도중에 뒤쪽에서 한 성도님이 와서 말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같이 가요 라고 말해서 저는 혼자가 편해요 라고 말했는데 그 성도님이 그래도 어차피 같은 방향인데 같이 가요 라고 막무가내로 내 옆에 와서 같이 걸어갔습니다. 거기까지 보고 잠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교회에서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천국에 가자고 하시고 천국에 데려가셨습니다. 천국에 가보니 하나님 아버지의 보좌였고 흰 빛이 강하게 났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람 바라보면 실족한다. 사람 바라보지 말아라. 과거를 계속 보는 사람은 앞으로 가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셨고 며칠 전에 봤던 환상을 이어서 보여주셨습니다. 나는 저번에 봤던 그 성도님과 계속해서 같이 길을 갔습니다. 그 성도님은 말을 많이 시키고 친해지려고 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가는 길에 또 까만 마귀가 두 마리 나와서 길을 막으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누구냐? 고 물었습니다. 내가 믿는다고 했고 옆에 있던 성도님도 좀 주저하며 나도 믿는다 고 말을 더듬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마귀가 예수를 믿는 사람은 보내줄 수 없다. 잡아서 죽이겠다 고 협박했습니다. 그리고는 그렇지만 오늘은 특별히 둘 중 한 명만 살려 보내주겠다. 누가 살아서 가던 길을 갈 거냐? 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성도님이 그 말을 듣자마자 바로 내가 살겠다 고 답하며 마귀한테 나아갔습니다. 그러자 마귀는 길을 비켜주면서 너희는 꽤 친해 보였는데 아닌가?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그 성도님은 아니다. 난 저 사람을 모른다. 고 대답했습니다. 마귀들이 전사한테 받은 표를 내고 가! 라고 그 성도님에게 말했어. 그 성도님은 표를 줘버리고 황급히 그 자리를 떠나가버렸습니다. 그 성도님은 가다가 내 쪽을 한번 돌아봤지만 다시 그냥 계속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마귀들이 너를 배신하고 가버렸네. 십자가 길을 가면 이런 일이 아주 많지. 얼마큼 더 배신당할지 몰라. 그래도 이 길로 계속 갈래? 다른 길들도 많아. 라고 저번에 했던 말이랑 비슷하게 말하며 옆에 다른 길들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길이 한 10개는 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길들은 전부 다 천국 성쪽을 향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귀가 또 이 길 말고 다른 길도 천국으로 갈 수 있을걸? 하며 또 내 앞에 있는 길 바로 옆쪽으로 있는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길도 천국으로 가는 길 비슷하게 생겼고 방향도 약간 대각선이지만 천국 성쪽으로 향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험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시험을 계속 쳐야 하니 앞쪽으로 가겠다고 마귀한테 말했습니다. 그때부터 마귀들이 달려들어서 손에 있는 천사한테 받은 빨간 표를 빼앗아 가려고 했습니다. 내가 손을 주먹으로 오므리고 안 주자 마귀들이 억지로 손을 펴려고 힘싸움을 했습니다.
나는 안 뺏기려고 주먹을 힘줘서 쥐고 있고 마귀들은 그 손을 펴려고 힘을 주며 한참 싸웠습니다. 환상이었지만 진짜 마귀와 싸우는 것처럼 힘들었습니다. 그러다 마귀들이 포기하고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환상이 끝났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람은 다 악하다. 사람은 다 배신한다. 사람은 죄 지을 수밖에 없는 불쌍한 존재다. 사람 바라보면 넘어진다. 사람 보지 말고 나만 바라봐라. 라고 말씀하셨고 천국에서 돌아왔습니다.